제가 생각하는 자원순환이란 타임머신입니다. 기존의 자원을 과거로 되돌려서 재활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자원순환은 저금통입니다. 차곡차곡 모으면 큰 가치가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자원순환이란 티끌입니다. 저희의 자원순환 활동이 모여 큰 태산이 된다.
마지막으로 자원순환은 지구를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환원정대 재미팀입니다.
반환원정대 재미입니다.
저희가 일 차부터 육 차까지의 미션을 모두 끝마쳤는데요. 미션을 끝마친 저희 팀원들의 소감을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연님부터 얘기해주세요.
저는 평소에 빈용기 반환을 자주 실천하던 편이었는데 이번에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어 좋았고 다양한 보증금 제도의 정확한 용어를 알게 돼서 너무 좋았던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원래 반환이나 반납의 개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로 대외활동을 시작했는데 너무 좋은 대외활동을 하게 돼서 저의 상식도 많이 올라간 기분이고 너무 뜻, 즐겁고 뜻깊었던 경험이었습니다.
반환원정대 활동을 통해 이제는 술을 마셔도 빈 병이 먼저 눈에 들어오고 이제 병을 버리는 것보다 반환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음. 저희의 첫 대외 활동이었는데요. 팀원들 덕분에 잘 끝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소중한 경험을 만든 것 같고 자원순환 보증금 제도도 더 널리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미
있었다!